여러분, 12월 16일 목요일 매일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8장 22절에서 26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8장 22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페이지 수는 67쪽입니다. 마가복음 8장 22절에서 26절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합니다. 벳새다의 이름에 사람들이 맹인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대시기를 고하거늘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심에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다시 태어나는 인생, 다시 태어나는 인생이라는 제목입니다. 여러분, 동물의 왕국이라는 다큐멘터리를 보면 많은 동물들이 야생에서 뛰어다니고 군집을 이루고 먹잇거리를 찾기 위해서 여기저기 저들이 헤매고 다니는 모습들이 카메라 앵글에 잘 잡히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이런 야생 동물도 집에 데리고 와서 애완견처럼 조련을 잘하고 잘 가르치면 얌전한 동물로 변하는 것을 우리는 흔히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몇 개월 전에 다큐멘터리 보니까는 몽골의 매가 매를 잘 조련해서 매가 수렵해오는 그 장면과 모습들을 방송국에서 찍어가지고 내보낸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매 훈련하는 것도 어릴 때 할아버지로부터 그 아버지가 또 전수받았고 그 전수받은 것을 또 딸이 전수를 받아서 그 매를 아주 조련하는 조련사로서 아주 알려져 있고 그래서 마음껏 집에 있는 그런 야생동물 중에 하나로 훈련시키는 것을 그리고 봤습니다. 자, 그러나 그 동물이 갖고 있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습성과 본성까지 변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기억해야 될 것은 기억나는 것이 저 옛날에 서커스 활동하는 그 서커스 무대들이 이 동네 저 동네 많이 다닌 적이 있잖아요. 그럴 때 보면은 호랑이도 잘 조련을 하면 그리고 얌전한 동물처럼 서커스의 각종 묘기도 보여주고 그렇게 하는 것들도 사자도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하는 거지만 이 습성과 본성은 여전히 사자이고 호랑이고 매다는 것이죠. 다만 그 환경에 잘 적응되도록 훈련받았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그렇게 변한 것뿐이라는 것입니다. 자, 동물도 이렇게 일시적으로 훈련과 조련을 하면은 바뀌는데 사람들도 여러 가지 사람들이 여러 가지 사건들을 통해서 변한다는 것이죠. 특별히 이 불효자는 다른 효자들의 얘기를 통해서 부모에게 효도하지 못함에 대해 깊이 반성하고 새로운 마음을 갖기도 하는 것이 있습니다. 또한 자기가 최고인 양 잘난 척하면서 교만하던 사람이 자신보다 더 뛰어난 자를 만나서 그래서 자신을 돌아보고 겸손하는 경우도 또 종종 있습니다. 이처럼 과거 자신의 잘못한 것들을 올바로 인식하고 그것을 다 시정하려 할 때, 그리고 시정하면 겸손하게 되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과거 자신의 기억한 것, 잘못한 것들을 올바로 인식을 하고 그것을 시정하려고 노력할 때 비로소 그 인생은 다시 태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도 특히 성도들은 예수님 안에서 변화되어서 다시 태어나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믿습니다. 여러분, 변화된 사람만이, 그런 인생만이 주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연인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선천적인 그 제약에 제된 속성으로 살다가 하나님 앞에 서 있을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인생도 변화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다시 태어나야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는 것이죠. 또 그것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축복을 줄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벳새다의 맹인 고친 사건이 있잖아요. 자, 이 소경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변화되어 가는 모습, 자, 보면서 새롭게 태어나는 인생이 됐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 무엇인가 새롭게 태어나는 인생이 이 소경에게는 어떤 일들이 있었나. 첫 번째는 뭐냐? 그리스도의 인도를 받아야 돼. 다시 탄생하려면 그리스도의 인도를 받아야 된다. 자, 여기 있는 벳새다의 이 맹인 소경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저는 저 자신이 다시 태어나서 <laughs> 태어나는 난 새 사람이 됐는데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서 완전 인생이 이렇게 달라지고 말았습니다. 완전 자연인 그 자체였죠. 자, 사람들이 데려온 그 소경은 이제까지 사람들에게 이끌려온 삶을 살았습니다. 자기 주도가 아니고 눈이 안 보이니까 누구예요? 자연적으로 주변 사람의 가족들, 이 사람 손에 질질 끌려가 지팡이를 붙잡고 그리고 인생을 살아가고 또 자기가 가고자 하는 대로 가고 원하는 대로도 못 갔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그때까지는 아무런 변화가 없었어요. 소경은 소경이에요. 그냥 사람들의 도움 받아서 근근히 생명 유지하는 것, 그거밖에 뭐가 있었겠습니까? 소경의 맹인의 운명에서 벗어날 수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보듯이 그가 주께 인도를 받았을 때는 상황이 확 달라지는 게 보이죠. 예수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시잖아요. 그러면서 눈은 침을 뱉으시며 안수하시고 이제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까 24절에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입니다. 나 여태까지 본 적이 없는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입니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자, 그 눈에 또 한 번 더 25절에 보니까 다시 안수하셔서 그래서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와서 모든 것을 이제는 다 밝히 보는 놀라운 일들이 나타나게 되잖아요. 아주 똑똑히 주님의 인도를 받자마자 세상 만물을 바라보는 그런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새로운 인생으로 거듭 태어난 것입니다. 자, 여러분, 바로 이것이 그리스도께 인도받는 자의 변화입니다. 저는 이분의 이 놀라운 변화가 무엇을 의미하는 건지 저는 너무나 절절히 깨닫습니다. 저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 그 누구로부터 새 생명으로 다시 태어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가능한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에베소서 4장 20절에 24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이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우리의 옛날 본성, 구습, 그것을 옛사람이라고 그러거든요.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됩니다. 벗어버리고 그 다음에 새 사람을 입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렇게 한다면 그 답변은 예수님 안에 있다. 예수님 앞에 나와야 돼요. 예수님 앞에 손을 내밀어야 돼요. 자, 22절 하반절에 보니까는 그러잖아요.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서 손 대어 주십시오 하고 요청하는 것이 오늘 22절의 내용이죠. 예수님께 손을 내밀어 옆에 다른 사람이 이끌어와서 손을 내밀게 하든지, 그렇지 않으면 본인이 손을 내밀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예수님께 배우고 그에게 인도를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저도 어려운 상황 속에 헤매고 있을 때 제가 손을 내밀었어요. 누가 옆에서 손 내밀라고 한 적도 없고, 제가 너무나 시련과 고난 속에 있을 때 답답하고 정말 마음이 헛헛해서 누군가가 나를 만져주기를, 내가 지금 육적인 눈은 뜨고 있지만 영적인 건 아무것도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손을 내밀었죠. 하나님, 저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거가 느껴지지 않는다. 하나님 진짜 살아계십니까? 자, 그러면서 다른 천주교를 가면 성상이 있고 성모 마리아상이 있고 절에 가면 불상이 있는데 교회 가면 십자가 하나 달랑 걸려 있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laughs> 하나님 진짜 계십니까? 보이시면 증거를 보여주세요. 하나님 살아계시면 증거 보여주세요. 하고 계속 하나님 앞에 손을 내밀면서 요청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마침내 저 손을 딱 붙잡으시고 저를 오늘 맹인처럼 저를 밖으로 데리고 나와서 그 다음에 나에게 정말 성령의 기름으로 안수해 주신 것이죠. 안수해 주시고 그러면서 점점점 사람이 보이기 시작하고 인간이 이해되기 시작하고 온 주변에 이제는 되어지는 여러 가지 모든 상황과 정황과 조류 이런 것까지 다 보이기 시작하는 그러한 하나님께서 영적인 새로운 탄생을 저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born again, 영어로 이걸 뭐라고 하냐, 회심해서 다시 태어났다, 그거를 영어로 말하면 born again, 다시 태어났다. 어머니 뱃속에서 한번 태어난 거 자연인으로, 그 다음에 성령에 의해서 한 번 더 태어나는 것을 다시 born again, conversion 됐다, 그렇게 얘기하죠. 자, 그래서 새로 태어난 자는 새로운 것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소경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만물을 볼 수 있게 되었다. 25절 하반부를 보니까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이제 맹인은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됐고 꿈을 갖고 일할 수 있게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제 새롭게 태어나서 전혀 경험하지 못한 것들을 이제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알지도 못했던 새로운 하늘나라의 비밀스러운 세계를 보듯이 이 사람도 이때까지 남의 손에 이끌려서 다녔던 사람이고 그냥 지팡이 하나 두고 그 사람 지팡이 끝을 붙잡는 그 사람의 인도함을 받는 그러한 제한된 공간에 살았던 사람일 뿐인데 이제는 자기 눈이 열리니까 마음껏 여기저기를 다 보고 다닐 수 있는 자로 변해버렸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이것이 바로 새로 태어난 자의 진정 변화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모두 새롭게 태어난 자들이 모든 것을 새롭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태어난 사람들만이 새로운 것을 볼 수 있고 새로운 것을 느낄 수가 있다는 것을. 이름 없는 들풀 한 포기에서도 창조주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는 거죠. 저도 그랬습니다. 얼마나 하늘을 바라보는데 하늘이 그렇게 아름다운지. 그리고 마침 그때 제가 마트에 파 한 단을 사가지고 오는데 파가 그렇게 아름답더라고요. 지금 옆에 있는 들꽃이나 아주 조화를 만들어 조화 아닌 그런 꽃들 생화를 보면 너무나 아름다워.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가. 그래서 자연이 다시 보이기 시작했죠. 왜냐? 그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기 때문에. 자연 속에, 만물 속에 하나님 계시는 것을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만물을 보살피시고 이렇게 꽃을 피우시는구나. 이렇게 열매를 맺게 하시는구나. 이렇게 수확이 거두어지는구나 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마태복음 6장 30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으시거든. 하물며 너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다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뭘 얘기하냐면 우리가 지금 사는 이 땅을 딛고 사는 땅의 세계에서 일어나는 거 말고 하나님 나라가 보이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3장 3절에 그래서 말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여러분, 지금 하나님 나라가 보이십니까? 보이시면 여러분의 성령 안에서 거듭난 자예요. 땅의 것만 보이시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무슨 얘기를 하든지 잘 못 알아듣고 안 보이셔요? 아직 거듭나지 못한, 새롭게 태어나지 못한 것이죠. 여러분은 이런 기이한 경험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도전해 드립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자만이 할 수 있는 경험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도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이거는 예수 안에 거듭난 사람들, 새로운 정말 하나님 주신 컨버전을 이룬 사람들만 경험할 수 있는 거죠. 하늘나라의 신비로운 세계의 그 원리와 그 원칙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게 그냥 그대로 마음에 이렇게 와닿는 거죠. 자, 그래서 새로 태어난 사람은 새로운 체험에 대해서 자꾸 간증을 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서로 만나면 전부 세상의 화제거리로 이야기 꽃을 피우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세상 친구들 만났을 때는 그 만나면 내 세상 얘기예요. 근데 너무 차원이 다른 <laughs> 얘기인지라 처음에는 이게 좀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세상 얘기만 너무 재미없어요. 재미없고 그 모든 것들이 헛헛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런데 새롭게 태어나지 못한 인생의 초점이 왜 그러냐면 전부 다 세상에 꼭 맞추어져 있기 때문에 세상에 일어나는 얘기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나 그리스도 때문에 다시 태어난 인생들은요, 이 희한하게 대화 주제가 포커스가 전부 다 예수님에 관한 얘기, 하나님 나라에 관한 거, 하나님에 대한 것이 초점이 다 맞춰져 있어서 그리스도에 관한 얘기로 꽃을 피우고 몇 시간이 지나도록 계속 하나님에 대한 얘기를 그렇게 많이 하게 됩니다. 공항에서 낯선 외국인을 만나도 이분이 크리스찬이면 그 안에서 일어나는 얘기를 그냥 그대로 서론도 없이 본론으로 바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공항에서 어떤 여자 선교사님을 만난 적이 있어요. 이 선교사님이 저기 말레이시아인가 거기에 파송 나가는 백인 여자분이에요. 제가 그 공항에서 만난 지 얼마나 됐겠습니까? 그런데 선교 얘기로 저하고요 그분하고 막 꽃을 피우기 시작한 거예요. 나중에는 이제 전화번호도 <laughs> 주고받다 보니까 그 사람이 한동안 저에게 이 미션 그 자기네들이 그 보고 선교 보고에 대한 그런 일지나 이런 부분에 대한 기록서도 저한테 막 보내준 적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에 관해 얘기를 하면 다 통합이 되는 거예요. 그냥 일맥상통하게 마음이 딱 들러붙는. 그러니까 외국인이고 뭐가 관계가 없어요. 예수님 안에 있는 형제 자매는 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 나오는 소경은 새로운 체험을 얼마나 기적적인 체험을 했겠습니까? 자기가 고침받은 기적에 대해서 분명코 가족들에게 간증하였을 것입니다. 동네 사람들한테도 가서 간증하였고 아마도 친구들하고도 지인들한테도 전부 다 간증하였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수가성의 여인도 그러지 않았습니까? 혈루증을 앓던 12년 동안 앓던 여인도 새롭게 태어난 인생으로 그리스도에 관한 신앙 간증을 한 것이 나옵니다. 마가복음 5장 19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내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자, 그런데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태어났는데 그 감격을 여러분 가슴에만 딱 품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저는 벌써 제가 생각할 때는 34년, 5년 전에 그 큰 은혜를 체험하고 난 뒤에 그게 너무 벅차고 감격스럽고 이게 너무 신비로워서 비밀스러운 것, 그거는 꼭 저 혼자 간직하고 있고 사단이 틈탈까 봐. 그 외에 그때 나머지 체험한 것들은 간간히 설교 시간이고 사람들 만날 때 그런 얘기들을 간간히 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하지 않고는 하나님 역사심을 증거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걸요. 그런데 꼭 필요한 놀라운 그 간증을 제가 꼭 마음에 담고 있지만 그 외에 거는 자꾸 그 부분을 증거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안에 새롭게 태어났던 그 첫 기억이 여러분 분명히 있습니다. 있으신 분들은 그것을 자꾸 옆에 있는 주변의 사람들, 이웃들하고 얘기할 때 내 안에 신앙이 다시 활활 타오르는 것도 여러분 경험하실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태어났는데 그 감격, 여러분 그리스도의 그 능력, 그리스도의 그 사랑, 그리스도께 받은 그 은혜를 간증해야만 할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변화시키는 목적이라는 것이죠. 베드로전서 2장 9절에도 말합니다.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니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세상도 사람들도 다 변합니다. 지금 코로나 팬데믹을 지나면서 이제 우리의 옛날 노멀 시대는 다 지나가고 새로운 new normal이라고 새로운 일상이 이제 시작될 것입니다. 다 변했잖아요. 언제 이렇게 변할지도 모르게 예배 시간, 예배 스타일도 다 변해버렸어요. <laughs> 그리고 우리가 먹는 음식 이런 것들도 옛날에는 전부 다 밖에서 식당에서 당연히 하게 되는데 이제 또 다시 집으로 와 집에서 먹게 되고 배달하는 문화로 또 바뀌어졌죠. 학생들도 어떻습니까? 학교를 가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야 되는데 학교를 쉬고 등교를 일단 중지하고 집에서 다 비대면으로 그리고 교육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이 오리라고 누가 우리가 예측이나 했겠습니까? 이렇듯 세상은 자꾸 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또 어떻게 변할지 모릅니다. 비노멀 시대가 다가오고 놀라운 일들이 또 펼쳐질 것입니다. 돈 때문에, 권력 때문에, 그리고 학문 때문에 변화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변화해야 할 것입니다. 그 변화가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변화가 아니라면 진정 인간에게 일어나야 할 변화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태어난 자만 세상을 변화시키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태어나는 인생은 이제까지와는 전혀 다른 새로운 것을 보며 그것을 사람들 앞에서 담대히 간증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벳새다에 여러분 맹인이 눈을 고침받고 난 이후에 그 인생이 완전히 질적으로 양적으로 달라졌을 것입니다. 그런 놀라운 변화가 우리에게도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인도를 받고 새로운 것을 보며 그리고 무엇보다도 새로운 체험에 대해서 간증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찬송가 255장 찬송하십니다.
너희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희겠네. 너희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희겠네. 죄의 빛 흉악하나 희게 되리라. 주홍빛 같은 내 죄, 주홍빛 같은 내 죄, 눈과 같이 희겠네. 눈과 같이 희겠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하나님 크신 사랑 아니 없어라. 악한 죄 벗으라고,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주님 너를 부르네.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